안녕하세요, 남민지입니다. 오늘은 보이스캐디에서 나온 스윙캐디 런치모니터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상시에 필드 나가면은 한 캐리가 180에서 190야드 사이에 떨어져서 거리가 한 런이 많을 때는 한 220야드에서 30야드 정도까지 비거리를 내고 있는데 오늘 캐리 거리를 정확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야드,
200야드? <laughs> 네, 갑자기 제가 <laughs> 거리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보이스캐디 같은 경우는 지금 캐리가 200야드가 나왔고 트랙맨 같은 경우 182야드, 그러니까 18야드 정도 차이가 났는데 몇 개를 좀 더 쳐볼게요.
175야드,
175야드, 네, 보이스캐디는 175야드가 나왔고요. 트랙맨은 180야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5m 정도 편차가 있었어요.
179야드,
오, 179야드. 네, 트랙맨은 178야드. 이번에는 1야드 차이가 났네요. 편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와, 프렌즈까지 읽었다.
190야드,
이번에도 10야드 정도가 차이가 났어요.
174야드,
174야드에서 이번에는 166야드.
184야드,
오, 184야드에서 트랙맨은 지금 177야드가 나왔어요. 트랙맨보다 보이스캐디가 계속해서 한 3야드에서 10야드까지 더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이스캐디에서 나온 스윙캐디 런치 모니터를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트랙맨과 함께 비교를 할 수가 있었어요. 저는 보이스캐디 정말 사실 감탄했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스캐디 같은 경우는 비거리 측정기 레이저라던가 이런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들을 벤치마킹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존에 나와 있었던 제품들보다 항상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예를 들어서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었던 게 다른 런치 모니터들에 비해서 공을 치고 난 다음에 바로 목소리로 내 비거리가 얼마나 나갔는지 알려준다는 거. 그래서 직접 일일이 찾아가서 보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 굉장히 매력을 느꼈습니다. 점을 굳이 꼽자면 좀 비싸다. 가성비가 지금 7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조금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를 뭐 구매를 해서 들고 다니면서 연습을 하기에는 살짝 비싼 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